네, 이번 시간에는 진로 성숙도 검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자아 탐색 전에 자신의 진로가 얼마나 성숙한지를 좀 알아보는 건데요. 진로 성숙 검사는 진로를 개척하고 준비하는 데 필요한 태도와 능력을 얼마나 갖추고 있는지 파악하는 검사입니다. 먼저 검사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검사가 끝난 다음에 다시 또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고요. 먼저 검사를 어떻게 하면 되는지 검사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여러분 그 커리어넷 앱을 좀 깔아주실래요? 커리어넷 앱을 깔고 우선 먼저 회원 가입을 좀 해주세요. 영상 잠깐 멈추고 앱을 깔고 회원 가입을 해주세요. 회원 가입을 하셨으면 이제 커리어넷 앱을 실행시켜 주고요. 그 다음에 심리검사에서 고등학생용 심리검사를 클릭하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진로 성숙 검사가 있거든요. 대략 검사 시간은 10분, 15분에서 20분 정도가 되니까 잠깐 영상을 멈춰놓고 검사를 진행해 나가면 좋겠습니다. 검사 다 끝나셨죠? 예. 그러면 이번 시간은 검사 결과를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진로 성숙도 프로파일이라고 하는 양식지를 작성하는 건데요. 이 검사 양식지는 이렇게 유료스크린에 들어가면 양식지가 있고요. 그리고 이 유튜브 채널 밑에 하단에 고정 댓글에 선생님이 링크를 달아놨으니까 거기서 다운 받아도 됩니다. 우선 검사 결과를 작성하는 방법은요. 검사 결과를 보면은 이렇게 높은 영역과 낮은 영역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여기다가 작성을 하고요. 역시 낮은 영역 마찬가지로 두 개를 작성하면 됩니다. 이제 옆에는 높게 나온 이유랑 낮게 나온 이유를 작성하는 건데요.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 알아야지 그 이유를 작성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진로성숙 검사에 보면은 개별적으로 검사 결과에 대해서 조금은 자세하게 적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직업에 대한 태도는 여기 있잖아요. 직업에 대한 태도 결과 해석을 다 읽어보고, 자기애는 여기 있잖아요. 그래서 자기 이해에 대한 해석을 다 읽어보고, 자기에게 맞는 부분들을 다 읽어본 다음에 높게 나온 이유와 낮게 나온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너무 자세히 적지 마세요. 이거 한번 생각해 본 데 의미가 있으니까 짧게 해서 작성을 해 주면 됩니다. 두 번째 영역별 점수는 영역별 점수 두 번째에 나와 있으니까 그 내용을 그대로 작성하면 됩니다. 그래서 태도 차원에서 계획성, 직업에 대한 태도, 독립성에서 계획성, 직업에 대한 태도 이렇게 이 내용을 여기다가 쭉 작성하면 되고요. 역시 능력 차원의 자기의 정보 탐색은 여기 자기의 정보 탐색이 있으니까 이 내용을 여기다가 쭉 그대로 작성을 하면 됩니다. 여기 있는 내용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그대로 작성하면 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이건.
세 번째, 검사 결과를 통해 새로 알게 된 점은 검사를 하면서 자기 느낀 점 있잖아요. 내가 이 부분이 높았네, 예상 외네, 해서 보니까 이런 이유 때문에 높은 것 같네, 이게 좀 낮았네, 이유가 뭘까? 그런 이렇게 새로 깨닫게 된 점이나 또 의문점, 느낀 점들을 한번 작성하면 되겠고요. 여기는 진로를 위해 노력하거나 개발할 점, 특히 낮은 영역을 어떻게 개발할 것인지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진로 성숙도 검사는 이건 이제 태도 차원과 능력 차원으로 쭉 이렇게 검사 결과가 나오는데요. 잠깐 그 검사 결과 보는 방법 설명드릴게요. 35점 미만은 여기 요 선 35점 선인데 요 밑에 여기 있는 영역은 또래 안에서 자신의 위치가 좀 낮은 수준의 그런 진로 성숙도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다음에 35에서 55 사이, 이게 55선이에요. 요 사이는 보통 수준, 55선 이상은 높은 수준입니다. 예를 들어서 희망직업 지식은 이게 49.69잖아요. 요 35랑 55 사이에 있죠. 요거는 보통 수준의 진로 성숙도를 나타내고 있는 거고요. 여기 합리적 의사결정은 57.41이잖아요. 55점 이상이기 때문에 또래 친구보다는 높은 수준의 진로 성숙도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자신의 진로 성숙도를 파악한 다음에 낮은 부분들을 어떻게 높일 건지를 한번 좀 더 고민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검사한 정리한 내용을 이제 리로스쿨에 올리면 되는데요. 스마트폰에서 먼저 리로스쿨 앱을 깝니다. 앱을 아까처럼 잠깐 멈춰서 깔고요. 깐 다음에 이제 회원 가입하고, 근데 아마 선생님이 알고 있기로는 담임 선생님께서 여러분 가운데 이제 리로스쿨 가입하라고 해서 거의 다 가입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혹시 아직 가입 못한 친구는 담임 선생님께 문의드려서 회원 가입을 꼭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한 다음에 리로스쿨을 클릭하면은 이게 위에서 쭉 내려야 돼요. 내려서 제일 밑에서 두 번째 포트폴리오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안에 들어가면은 이제 반별로 과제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1학년 14반, 13반 쭉 해서 1학년 1반까지 과제가 올릴 수 있는 방이 있으니까 진로성숙 검사 과제 자기 방 거 클릭해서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자기 학급 찾고요. 이걸 클릭하고 들어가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여기서 글쓰기를 클릭하면 돼요. 글쓰기 클릭한 다음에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여기서 꼭 할 게 공지사항을 좀 자세히 읽어봐야 됩니다. 선생님이 잠깐 좀 읽어줄게요. 가능하면 한글 파일을 다운받아서 작성하고 첨부해 주세요. 출력하지 말고 그냥 파일에 직접 워딩을 하면 되거든요. 작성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파일 첨부할 때 학번과 이름을 자신의 이름을 바꿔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충훈이라 적혀있죠. 이거 선생님이 그냥 가안으로 해서 학번과 선생님 이름 작성한 건데 그거를 여러분 걸로 바꿔주면 돼요. 여러분 학번과 여러분 이름으로 바꿔서 이제 첨부 파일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공지에 좀 스크롤 쭉 내리면 이제 2번, 3번도 있거든요. 그거 잠깐 좀 설명드릴게요.
이게 2번이 여기 이 내용이 있는데요. 3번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제목을 학번과 이름으로 해주세요. 그래서 이게 요 밑에 쭉 보면요, 이렇게 처음 파일 밑에 보면은 제 이름과 학번을 쓸 수 있는 게 있어요. 근데 글 제목도 그냥 학번 이름으로 써주세요. 그래서 나중에 그래야지 과제를 검사하기 좀 되게 많잖아요. 학생들이 내는 학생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학번과 이름을 작성해주면 과제를 점검할 때 선생님들이 좀 이렇게 수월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요. 다음에 한글 파일 작성이 어려운 학생들은 서식에 직접 작성할 수 있게 만들었거든요. 이렇게 뭐 검사하기 높은 이유 두 가지 작성해 주세요. 높게 나온 이유가 무엇인지 생각해 주세요. 이런 식으로 쭉 해서 아까 양식에 있는 내용들을 그대로 여기다 내용을 넣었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을 그대로 해서 여러분들이 그냥 여기서 쳐서 이제 올려주면 됩니다. 한글 파일이 열 수 있는 이제 문서 앱이 없다는 학생들도 있어가지고 선생님이 이렇게 만들었으니까요. 한글 파일을 작성할 수 없는 친구들은 여기다가 작성해서 올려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근데 가능하면 한글 파일 작성할 수 있으면 뭐 PC에서라도 작성할 수 있는 친구들은 한글 파일로 작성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또 이제 MS 워드도 이렇게 여러분 작성할 수 있게끔 올릴 테니까 혹시 이제 MS 워드를 작성할 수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MS 워드로라도 작성을 해서 주면 좋겠습니다. 처음 파일을 올릴 학생들은 서식 각 질문에 이렇게 작성할 필요 없잖아요. 어차피 서식 올리는 거니까 같은 내용이니까. 근데 이게 그냥은 올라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각 내용에 점을 좀 찍어주세요. 점을 찍어주시고 쭉 다 찍어주신 다음에 제일 밑에 파일 올릴 수 있게 돼 있잖아요. 여기다가 처음 파일 올려주시면 되고 여기다가 저장하기를 눌러주시면 처음 파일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과제를 올리면 좋겠습니다. PC에서 올리는 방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C도 거의 동일한데 PC에서 올리기 위해서는 학교 홈페이지 좀 들어가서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잠깐만 좀 설명드릴게요. 우선 인터넷을 실행시켜 주시고요. 경안고등학교를 검색합니다. 그리고 경안고등학교 홈페이지로 들어옵니다. 들어올 때 팝업창이 많이 뜨는데 확인할 거 확인하고 또한 내릴 건 내립니다. 그리고 이게 좀 스크롤 아래로 내리면 여기 학교 중요 배너에 경안고 학습관리 시스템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합니다. 이게 리더스쿨이거든요. 이걸 클릭하신 다음에 이게 이제 경안고 학습관리 시스템이 나오거든요. 아이디를 입력하시면 돼요. 아이디를 입력하고 선생님 거 입력한 다음에 저는 이제 로그인을 하고 다음에 여기서 네, 진로 상담 영역을 클릭해 주세요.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에 포트폴리오를 클릭하면 됩니다. 여기서 나오면 자기 반 거를 클릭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14반이라 한다면, 예를 들어서 뭐 5반이라 한다면 나오면 자기 반 거 클릭하면 됩니다. 그래서 5반이라 한다면 5반을 클릭하고, 네, 여기서 글쓰기를 클릭하면 됩니다. 하고 공지사항 다 읽어보고 서식 다운받아서 아까 말씀드린 나머지는 아까 이야기와 동일해요. 아까 뭐 이렇게 이름 학번 바꿔주고 역시 제목 학번을 써주고 쭉 있으니까 이 내용을 처음 파일을 작성할 수 없는 친구들 입력해 주시고, 처음 파일 작성한 친구들 점을 찍어 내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쭉 내린 다음에 처음 파일 첨부한 다음에 저장을 누르면 됩니다. 오늘 수업 어땠나요? 여러분 좀 도움이 되셨나요? 여러분과 벌써 만났어야 되는데 좀 너무 안타까운 마음으로 선생님이 좀 용기 내서 이렇게 온라인 수업으로 영상을 올렸습니다. 선생님도 여러분 만날 때까지 계속적으로 온라인을 통해서 영상을 올릴 테니까 여러분도 영상을 좀 잘 보시고 여러분 진로 탐색에 좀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학교에 등교 계약할 때 선생님과 함께 또 여러 선생님들과 함께 정말 즐겁고 행복한 학교 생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다음번 수업은 월요일날 이제 진행되거든요. 월요일 전에 좀 이렇게 작업을 해서 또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을 잘 보고 영상을 이렇게 과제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등교 개학할 때까지 밝은 모습 봤으면 좋겠고 늘 건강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고생 많았습니다. 안녕!